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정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정말 국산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높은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차량이냐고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오늘의 우리동네 차차차의 추천중고차 쌍용의 뷰티풀 코란도입니다. 이륜 모델이고 디젤 모델입니다. 일 점 육 배기량을 가져있고 등급은 씨 파이브 플러스 등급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돼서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육천백 킬로미터 탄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주인이 한 명이었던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유튜브 특가로만 여러분들에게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자, 오늘의 우리동네 차차차의 추천중고차 바로 쌍용의 뷰티풀 코란도 모델입니다. 정면 부분부터 짧게 넘어가 보시죠. 정면 유리 상태 당연하겠지만 스톤 칩이라든가 유리 갈라짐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마찬가지로 앞 본넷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양쪽 헤드라이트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앞 범퍼 상태, 그릴 상태 어떠한 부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하자, 오염 전혀 없는 그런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에는 이 검정 색깔 플라스틱 마감재가 보통 변색이 되거나 찍힘 혹은 스크래치가 나기가 마련인데 마감재 상태 또한 너무나도 좋습니다. 조수석 휠 상태를 본다고 하면 조수석 휠은 생활 스크래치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새 차와 똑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고, 타이어 상태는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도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이드미러, 항상 제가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 사이드미러의 방향 지시등 너무나도 상태가 좋습니다. 깨짐, 갈라짐 전혀 없고요. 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전혀 없고 썬팅 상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저희가 이 차량을 가져왔을 때 뭐 판금 도색한 건 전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했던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뒤 휀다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요. 뒤쪽 휠 상태도 생활 스크래치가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건 글라스 틴트, 즉 자외선 차단 썬팅이 장착되어 있고 썬팅 또한 굉장히 좋은 고가의 상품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센서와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라든가 트렁크 도어, 범퍼 어떠한 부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오염, 찍힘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렁크 한번 보시죠. 분명히 나는 지금 중고차를 리뷰를 하고 있는데 새 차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소형 에스유브이인 만큼 폴딩이 되죠. 그만큼 좀 더 넓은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짐을 좀 더 많이 적재할 수가 있죠. 신차가가 이천칠백만 원가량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판매하는 건 거의 천만 원이 감가된 차량이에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실내를 타자마자 느껴지는 건 뭐냐면 새 차 냄새가 나요. 이번 신형 코란도 같은 경우는 이런 블랙 하이 글로시가 많이 사용돼서 스크래치라든가 잔기스가 굉장히 좀 취약한데 불구하고 이 차량은 없어요.
핸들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옵션이 좀 많거든요. 옵션부터 짧게 넘어가 볼게요. 자, 핸들 왼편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왔을 땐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 핸들 열선과 핸들 리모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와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오토 에어컨, 스타트 버튼, 그다음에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넘어왔을 때는 오토 스탑 기능 장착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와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오토 홀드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혹은 애플 카플레이 모두 다 호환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핸들 가죽 상태 혹은 가죽 시트 상태, 어떠한 부분도 오염이라든가 이염 혹은 접힌 것도 없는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일단은 운전석 시트를 이제 저한테 좀 편안하게 맞춰놓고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시죠. 뒷좌석 양쪽에 모두 열선 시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시거잭 충전 소켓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는 그냥 새 차예요, 새 차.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 바로 쌍용 뷰티풀 코란도입니다. 신차 가격은 약 이천칠백만 원 상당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판매하는 가격은 천만 원 후반대밖에 안 되는 거진 한 천만 원 정도가 감가된 가성비가 좋은 에스유브이 차량 준비해왔습니다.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거나 관련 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나오는 사이트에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거기서 편안하게 보시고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정환이었습니다.